테슬라 주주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는 사백육십 달러에서 사백 달러 선까지 급락했습니다. 이로 인해 주주분들의 마음이 참 심란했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제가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좀 안심시켜드릴 수 있는 내용들을 영상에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선 테슬라가 왜 이런 가격 하락이 일어났는지 그 이유부터 알아야겠죠. 첫 번째는 테슬라의 성장 스토리가 깨졌다는 점입니다. 테슬라 판매량이 역사상 처음으로 감소했고 실제 중국과 유럽에서 판매량으로 중국의 자동차 회사인 비와이디에게 밀리고 있죠. 이제 더 이상 테슬라는 성장하는 전기차 회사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기본적으로 빅테크 기업 중에서 valuation이 너무 높죠. 현재 테슬라의 피앤이 지수는 이백오십 이상입니다. 이게 뭐냐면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높게 평가되어 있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 과거 테슬라는 이 수치가 팔십 정도였습니다. 즉 테슬라의 높은 주가는 미래의 성공을 이미 반영한 상태라는 것이죠. 때문에 현재 에프에스디 주행 문제와 비와이디 업체의 추격 등 약간의 악재에도 매우 취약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분명히 아까 전에는 안심시켜줄 수 있는 내용을 설명드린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겁을 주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죠. 테슬라는 이제 성장하는 전기차 회사가 아니게 되었다고요. 맞습니다. 테슬라는 이제 성장하는 전기차 회사가 아닙니다. 대신 성장하는 기술 기업으로 분류가 되어가고 있죠. 테슬라의 가치는 이제 전기차가 아닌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로 편중되고 있습니다. 로보택시는 실제로 오스틴 거리를 활보하고 있으며 이 차량은 이십사 시간 가동됩니다. 연간 수익은 사백억 달러를 예상하고 있으며 테슬라의 주력 상품이 될 예정인 옵티머스 로봇은 사람보다 다섯 배 이상의 생산성을 가지게 되죠. 백만 대를 팔면 매출만 이백억 달러를 기록하게 됩니다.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역사상 가장 큰 제품이 될 것이라고 공식 선언하기도 했고요. 테슬라는 과거부터 한 번씩 큰 조정을 겪었습니다. 기술의 전환, 세계 경제의 변화 등 여러 가지 일을 겪었죠. 하지만 테슬라는 그때마다 늘 투자자에게 수익으로 보답을 해줬습니다. 물론 혁신적인 변화에는 성장통이 따르고 그를 기다리는 시간 또한 필요합니다. 당장에 내 계좌에 마이너스가 찍히는데 여유롭게 기다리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죠. 오늘은 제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힘이 날 수 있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채널 고정. 티비나 유튜브, 인터넷 기사들을 살펴보면 뭐 주식으로 수백억 대를 벌었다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쵸? 이런 수많은 기사들과 영상을 마주하는 서민들은 대부분 같은 생각을 떠올립니다. 이 사람들 실제로 존재하는 건 맞아? 분명 돈 벌었다는 사람들 경제방송부터 유튜브까지 출연을 해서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 장황히 설명을 하는데 정작 시청해보면 정확한 해답은 없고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 이런 말들 뿐이죠. 특히 최근에 주식시장은 변동성이 매우 심한 시장인데 그 이유는 특히 미국과 중국의 관세 전쟁을 비롯해 전 세계의 경기가 불안정한 상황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장이 안 좋을수록 저점 매수를 해야 된다, 공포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말도 모르냐 하면서 무조건 오를 거라는 주변 지인들, 유튜버 말들 들어보면서 투자하다 보니 물려서 손실보는 종목은 한두 개가 아닌 지금 대체 무슨 방법을 써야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는 거지? 이런 고민을 가지시는 분들이 참 많을 거고 해답을 원하시고 누구보다 간절하실 겁니다. 내가 지금 투자의 자본금이 부족하더라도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 세계 국가가 주목하는 테마 관련 종목으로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열 배, 스무 배 올려줄 수 있는 주식 종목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는 여의도 증권과 미국은 월스트리트에서 조용히 모으고 있다고 소문이 돌고 있는 테마 종목, 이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전문가가 결코 없습니다. 이 귀한 정보들까지 모두 여러분께 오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할게요. 시청만 해도 돈이 보이는 이야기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할 거고요. 그 대신 여러분들은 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몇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랑 구독만 눌러주셔도 저한테는 엄청나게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 주식시장에서 흔히들 말하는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으로 우리들의 투자금을 열 배, 스무 배는 늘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초보 투자자분들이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현재 시점에서 정말 너무나 꼭 알아야 되는 중요한 내용들로 구성을 했습니다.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 관련주에 투자한다는 소문들은 들었는데 지금 현재 시점에 기관과 전문 투자자분들이 투자한다는 이 안에 숨겨진 진짜 보물상자는 아마 모르실 거예요. 이 귀한 정보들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가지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챗지피티 열풍을 시작으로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고 현재까지 지속되는 대 에이아이 시대, 우리 같은 서민들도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테마는 모두 에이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기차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 부자들의 탄생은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냐, 이미 선 반영된 것이다, 욕심 부리지 마라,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최고점에 팔아치운 일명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것저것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 생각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 제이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현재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챗지피티 들어보셨죠? 지브리 스타일 프사로 한창 뉴스에도 여럿 나왔던 아주 고성능 인공지능 프로그램이죠. 이런 챗지피티를 포함한 여러 분야에서 인공지능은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익히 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자율운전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는 뭐 포토샵, 프리미어, 라이트룸 같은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어도비에서까지 이 방식을 이용해 사진이나 영상을 편집하고 또는 완전히 새로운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되고 있는 인공지능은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주식들은 뭐가 있는 걸까요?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살펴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전망까지 짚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식시장에서도 에이아이를 테마로 한 종목들이 어찌 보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엔비디아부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굵직한 기업들까지 참 많이 있죠. 당연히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많으니까 가장 베스트로 꼽는 종목들을 두 개 정도 살펴본다면 씨쓰리 에이아이랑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인 씨쓰리 에이아이는 다양한 산업 분야의 기업들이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도록 포괄적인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이는 개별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에 비해 효율성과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데, 미래적으로 먹거리가 가득한 에너지 관련주와 제조, 금융, 공공부문 등 광범위한 산업 분야의 에이아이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어 특정 산업 부진에 대한 리스크를 분산할 수 있죠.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와 함께 enterprise의 에이아이 시장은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는데 씨쓰리 에이아이는 이러한 시장 성장의 주요 수혜 기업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 기업은 이천이십 년 나스닥에 상장되었는데 최근 실적이 상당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씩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다음으로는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입니다. 이 기업은 미국 정부기관을 비롯한 대형 고객에게 특화된 빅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플랫폼을 제공하며 높은 수준의 보안과 맞춤형 솔루션으로 신뢰를 구축했습니다. 방대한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분석하고 시각화하는 능력은 고객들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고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팔란티어 테크놀로지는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와 에이아이 모델을 통합하여 확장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상업 부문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죠.
이 기업은 이천이십 년 뉴욕 증권거래소에 직접 상장이 된 기업으로 현재 미국 정부가 주식시장에 영향력을 강력하게 끼치는 만큼 정부기관에 특화된 팔란티어 테크놀로지의 전망 역시 밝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앞서서 분명 오늘 영상에서 에이아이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가 따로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여러분들 잠깐 잊고 계시는 것 같아서요. 다른 여러가지 종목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겠지만 오늘 메인 테마는 이 테마니까 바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에 열광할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를 알 수 있다면의 제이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위해 만들어진 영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테마, 바로 서버 냉각 테마입니다. 먼저 왜 서버 냉각 테마가 큰 돈을 벌 수 있는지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투자하시는 데 있어 요거 너무 중요한 이야기니까 공부하시는 분들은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내용은 에이아이가 곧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된다는 것인데, 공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살펴보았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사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것이다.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무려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 라는 내용이었죠. 이천이십칠 년은 멀지 않은 미래이고 기업들은 현재 시점에서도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을 쏟아부어 전력량을 빠르게 늘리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아, 곧 에이아이를 운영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하니까 에너지 관련주에 투자를 하라는 이야기인가? 물론 그것도 맞는 이야기지만 여기서 저희는 한 번 더 다른 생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옛날 이야기 중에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한창 과일이 유행했을 때 정작 돈을 벌었던 것은 과일 장수들이 아닌 과일 바구니를 만들었던 사람이 돈을 벌었다는 이야기요. 요거 실제로 십팔 세기 영국에서 앤드루 밀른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인데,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판매 경쟁에 직접 뛰어드는 것이 아닌 그 주변에 필요한 물품에 집중을 해야 오히려 더 큰 성공을 거둔다는 조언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현재 저희의 상황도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죠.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판매 경쟁 시장에 직접 뛰어드는 것이 아닌 그 주변에 필요 물품에 투자를 해야 더 큰 돈을 만질 수 있다는 이야기인 거죠. 지금 에이아이 서버가 도시도 아닌 한 국가를 부양할 수 있는 전력량을 사용할 것으로 예측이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엄청난 전력을 에이아이 서버에 집중적으로 때려 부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여러분들은 혹시 아십니까? 바로 엄청난 발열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은 에이아이가 사용하는 전력량의 사십 퍼센트를 냉각에 사용하고 있죠. 모든 전자기기는, 정확히 말하면 모든 인류의 문명은 열역학 법칙을 따릅니다. 컴퓨터를 돌리면 발열이 심해지죠. 그래서 쿨러를 돌려서 본체를 냉각을 시킵니다. 그렇다면 한 국가를 돌릴 수 있는 전력을 에이아이 서버에 집중을 시킨다면 그 발열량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난 발열이 발생합니다. 단순하게 쿨러를 돌려서 공기로 열을 식히는 공냉식 방식으로는 절대 이 열을 식힐 수가 없어요. 실제로 원자력 발전소는 공냉식으로 열을 식히지 못해서 바닷물을 이용해서 열을 식힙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서버는 정교한 디지털 제품이라 물을 이용해서 냉각을 시킬 수 없죠. 그러면 어떤 장치를 이용해서 현재 에이아이 서버를 냉각을 시키고 있느냐? 바로 이쓰리라는 냉각제를 이용해 서버를 냉각시키고 있습니다. 이 이쓰리 냉각제는 수소 불화 에테르 기술인데요. 이는 전기가 안 통하는 특수한 액체를 이용해 에이아이 서버를 냉각시키는 기술로서 엄밀히 말하자면 전자기기 세척용으로 사용하는 액체입니다. 그전까지는 시장이 다들 비슷비슷한 상황이라 미국의 쓰리엠이 구십 퍼센트 독점하던 걸 이용해서 사용했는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다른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 쓰리엠이 이 냉각제를 비싸게 판다는 거였죠. 그래서 한국도 일본도 다른 모든 나라들도 바가지 쓰면서 전량 수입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판이 뒤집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바로 최근에 이 기업이 독자 개발한 에이치이에프 합성법을 개발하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이죠. 생산 효율을 이십 퍼센트나 증가시켰으며 기존 가격의 육십 퍼센트 가격으로 판매 가능한 양산 준비까지 거의 끝낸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 심지어 쓰리엠은 지금 환경 규제 걸려서 제품 생산 중단이 예고가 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에이아이 서버의 발열량이 최단기 문제로 자리 잡히고 있는 상황에서 서버 냉각을 필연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데 그 기술의 유일한 시장인 쓰리엠이 퇴거 수순을 밟는 절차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린 이 기업이 양산 준비가 끝나고 본격적으로 에이치이에프 합성법을 이용한 냉각제를 판매하기 시작한다면 전 세계 모든 기업들이 이 기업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이 현재 우리가 투자를 해야 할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수천만 원, 수억 원의 큰 돈으로 보답받을 수 있는 유일하지만 안정적인 투자 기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줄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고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 해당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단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점 기억하시죠? 저희 채널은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 멤버십 가입 유도 등을 하지 않으니 사칭 사기에 꼭 주의하시고요. 대신 종목 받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화제의 중심에 서 있는 에이아이 산업, 그리고 그 에이아이 산업을 지원할 수 있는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자유를 줄 수 있는 이 종목명은 단기적으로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 제가 공개방송에서 종목명을 이야기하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 제물이 되거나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로 원하시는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제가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리딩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 피같은 돈 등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다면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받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참여 및 인증 방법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딱 하나만 인증해 주신다면 이 테마 종목 공유해드려요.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죠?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광고방 업자인지 혹은 스팸으로 차단해 놓았는지 아닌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하나 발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이 번호로 냉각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이 종목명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드릴 테니까요. 꼭 문자로 냉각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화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삼칠오 사삼이공 이 번호로 냉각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이 해당 종목 한 분도 빠짐없이 시청자분들께 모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돈이 되고 도움이 되는 피같은 정보들 엄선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